그날따라 되게 지루한 하루였어. 그러던 중 마침 친구한테서 연락이 왔지. 새로 생긴 방탈출 카페가 있는데 완전 대박이라는 거야. 야, 너 방탈출 좋아하잖아. 거기는 테마를 우리가 고르는 게 아니라 그냥 일 번부터 삼 번 방까지 있는데 직원이 랜덤으로 넣어주거든? 꼭 가봐. 후회하지 않을 거야. 랜덤? 테마를 고르는 게 아니라고? 좀 신기하긴 하네. 그럼 방탈출 고인물인 내가 빠질 수 없지. 랜덤 테마라니 좀 특이하다 싶었지만 마침 할 일도 없고 해서 혼자 그 방탈출 카페로 향했어.
손님, 사 번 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 번 방? 분명 삼 번 방까지 있다 하지 않았나? 그새 업그레이드 된 건가? 직원은 어딘가 지쳐 보이는 얼굴로 나를 사 번 방 문 앞까지 안내하고는 그대로 돌아가 버렸어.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는데 방탈출이라기엔 뭔가 이상했지. 어? 이게 뭐지? 방탈출 맞아? 사방이 타일이고 그냥 텅 빈 수영장이잖아. 저 건너편에 문 하나 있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이게 대체 무슨 테마인가 어리둥절해서 수영장 주변을 둘러보는데 그 순간이었어. 고요하던 수영장 물속에서 시커먼 미역다발 같은 게 스멀스멀 올라오는 거야. 나는 뭔가 잘못됨을 감지하고 수영장 반대편 문으로 급히 도망쳤어. 그런데 문 밖은 복도가 아니었지. 방이라고 하기엔 너무 넓은 숲이 눈앞에 펼쳐졌어. 여긴 어디야? 말도 안 돼. 방금 전까지 분명히 수영장이었는데 어떻게 숲이 나올 수가 있어? 완전히 멘붕에 빠져서 멍하니 서 있는데 어딘가에서 발소리가 들려왔어. 그리고 돌아본 그곳엔 망치를 든 남자가 이쪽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어. 눈이 완전히 뒤집혀서 날 죽일 기세로 말이야. 너무 무서워서 그냥 앞만 보고 달렸지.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 한참을 달리다 보니 저 멀리 작은 오두막이 보이더라고. 하, 하, 문 잘 잠긴 거 맞겠지? 저러다 문 부서지겠어. 겁에 질린 채 오두막 안을 둘러봤는데 머리에 자루 같은 걸 뒤집어 쓴 사람이 덜덜 떨면서 앉아있는 거야. 그리고 그 앞 책상 위에는 쪽지 하나와 녹슨 칼이 놓여 있었어. 떨리는 손으로 쪽지를 집어들었지. 쪽지에는 의자에 앉아있는 자를 죽여야만 이 방에서 나갈 수 있다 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어. 패닉에 빠진 나는 한참을 고민한 끝에 그 쪽지에 있는 내용을 수행하기로 결심했지. 그러자 정말 거짓말처럼 오두막 벽에 새로운 문이 스르륵 나타났고 나는 허겁지겁 그 문을 열고 들어갔어. 이제 정말 끝이라고 생각하면서 어? 잠깐, 여기 방금 그 오두막이랑 똑같잖아? 그런데 문 안쪽은 똑같은 오두막이었어. 방금 내가 사람을 죽였던 바로 그 오두막. 다른 점이 있다면 지저분한 피가 전부 사라지고 책상 위에는 새로운 쪽지와 칼이 놓여 있었다는 거야. 자루를 머리에 뒤집어 쓰고 의자에 앉아라. 그러면 이 방에서 나갈 수 있다? 이걸 머리에 쓰라고?
이걸 쓰면 정말 나갈 수 있는 거야? 나는 잠시 망설였지만 이 지긋지긋한 곳에서 나갈 수 있다는 희망에 자루를 집어들었지. 그리고 그걸 머리에 뒤집어 썼어. 앞이 완전히 캄캄해졌지. 그리고 시키는 대로 의자에 앉아 덜덜 떨면서 기다렸어. 제발, 제발 끝나게 해달라고 빌면서. 숨쉬기가 답답해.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 거지? 바로 그때였어. 쿵 하고 오두막 문이 잠기는 소리가 들렸지. 그리고 겁에 질린 다급한 발소리가 내 앞으로 다가왔어. 곧이어 떨리는 손길이 책상 위에 무언가를 짚는 소리가 들렸지.